할렐루야. 네, 사랑하는 주영광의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어떻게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근데 아마 대부분 보면 마음은 평안할지라도 육신이 평안하지 못할 것 같은 게 갑자기 겨울처럼 추워지는 너무 극심한 환절기인지라 저도 지금 코맹맹이 소리 나가지고 옛날 서영춘이 마냥 분파파 분파파 이러면서 지금 설교할 것 같은데 <laughs> 이번 한 주간 이렇게 어디를 가든 어디를 가든 다 콜록콜록 콜록콜록 아주 유행처럼 지금 감기가 이렇게 번지고 있어요. 여러분, 이 환절기 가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이미 저처럼 감기가 걸리신 분들이 계시다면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로 감기가 싹 나으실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 그리고 아직 감기 걸리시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 예수님이 보혈의 장막으로 여러분들을 지켜주시사 감기 걸리지 않고 아프지 않고 이 환절기가 잘 지나가시기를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갑자기 추워졌던 그 환절기 지난 한 주간 여러분들의 삶을 감당하시고자 정말로 수고 많이 하셨고 애 많이 쓰셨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그 수고와 애씀을 아시기에 여러분들에게 은혜 주셔서 여러분들에게 지친 그 마음과 육신을 이 시간 회복시켜 주시고 또 한 주간 우리에게 열어주실 그 삶을 또 여유 있고 또 형통하고 순적하게 살아가시고자 또 우리에게 힘 주시고 지혜 주시는 그 하나님의 공급을 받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 우리 성도들과 함께 정말로 기쁨이 충만한 성도의 교제의 하루를 이렇게 보낸 후에 이번 한 주간의 삶을 이렇게 살아가면서 야, 역시 정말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말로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구나라는 것들을 실감해 보았어요. 왜냐하면 세상에 시월달 되었는데 웬 가을에 비가 그렇게 내려요? 비가 그렇게 내리다가 또 이번 주는 어때요? 뭐 벌써 겨울이 다가오냐 싶었던 정도로 그 새벽에 막 너무 추워가지고 자동차 히터 틀고 전기장판 틀고 막 오리털 잠바 입고 다니고 막 그럴 정도로 추웠어요. 그렇게 비가 내리다가 그렇게 추웠는데 지난 주일 딱 하루만 지난 주일 딱 하루만 하늘도 높고 푸르고 바람도 선선하고 햇살도 너무 좋아서 세상에 우리 교인들하고 같이 단체 사진 찍은 거 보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그 하늘도 푸르고 잔디도 푸르고, 아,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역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과 환경들을 주관하시고 다스려 주셔서 우리를 가장 좋게 해주시는 분이시구나라는 것을 한번 실감해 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마냥 비가 내리는 인생 같아 보일지라도, 마냥 찬바람 부는 추디, 차디찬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을지라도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맡겨드리면 주님께서 그날에는 여러분들의 상황을 좋게 하실 것이고 여러분들의 환경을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늘 실감하며 그 주 안에서 날마다 좋은 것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사도행전 강의 스물네 번째 시간으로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 두 번째 이야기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을 통하여서요, 어, 안디옥 교회를 설립한 자들이 이 성경에 구체적으로 그 이름들이 거론되어 있지 않는 것을 확인해 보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모습 한 가지를 확인해 보았어요. 바로 그리스도인이란 나의 영광과 나의 유명세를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전파되기를 소원하고 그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보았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시월 마지막 주 종교개혁주일로 보내는 날입니다. 여러분, 이 종교개혁주일을 보내면서 종교개혁 당시에 우리 종교개혁을 한 믿음의 선진들이 막 외쳤던 슬로건이 있어요. 그 슬로건 중에 하나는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 앞에 영광이라는 슬로건이에요. 그 슬로건은 결국 그리스도인의 모습의 정체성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이 전파되기를 위하여서 안디옥 교회를 세우는데 힘을 다하고 수고합니다. 그러나 그 안디옥 교회가 세워진 그 즉시 그들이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던 것은 아니었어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훈련의 시간, 성장의 시간, 성숙의 시간을 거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들을 훈련시키고 그들을 성장시키며 그들이 성숙하도록 돕는 자가 있었습니다. 그가 누구였어요? 바로 오늘 본문에서 소개된 바나바라는 인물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clears throat> 이 바나바를 통하여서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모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보니까요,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다라는 그 소식이 예루살렘까지 전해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전해 듣게 된 이 예루살렘 교회는 그 안디옥 교회를 바르게 지도하고 온전히 세워갈 수 있도록 한 사람을 지목하여 그를 파송하기로 결정합니다. 바로 이 초대교회의 설립 당시 때부터 정말로 수고하고 애썼던 믿음의 사람 바나바라는 사람을 지목하여서 안디옥 교회를 위한 목회자로, 안디옥 교회 담임 목사로 그 바나바를 파송하게 되어져요. 그 파송을 받은 안디옥 교회가 이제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 도착하고 나서 보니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안디옥 교회 안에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바나바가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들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라고 하면서 이 바나바 목사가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고 가르쳤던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런데요, 여기서 이 권하다라는 것을 제가 헬라어 원문 성경으로 이렇게 살펴보니까 파라칼레오라는 단어가 미완료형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건 뭐 설교 시간에 막 이런 헬라어 문법 이야기에서 좀 죄송한데요. 여러분, 헬라어 문법에서 미완료형은 아직까지 계속해서 그 효력이 진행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 효력이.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라고 한다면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이 바나바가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라고 한 번만 가르친 것이 아니라 그는 끊임없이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을 목양하고 그들을 가르치면서 반복적으로 끊임없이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고 강조하며 가르쳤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한 번으로만 끝낸 것이 아니라 왜 그렇게 수없이 반복하면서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고 했을까요? 그것이 그만큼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삶의 태도이자 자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르치는 바나바의 삶 역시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기 때문에 이 바나바는 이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끊임없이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고 가르쳤다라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주영광의 성도 여러분, 험악한 나그네 인생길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날마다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계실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한번 우리가 더 생각해 볼 것은, 그러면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는 의미가 뭐예요? 그냥 추상적으로는 뭔 말인 줄 알겠는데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구체적인 의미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여기서 함께 머물러 있다라고 번역된 그 헬라어를 한번 살펴보니까 프로스메노라는 단어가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 프로스메노가 뭐냐면 그냥 이렇게 어설풋이 이렇게 우리가 한 공간에 있는 정도가 아니라 찰싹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찰싹. 곧 있으면 이제 수능 시험이 곧 있으면 다가와요. 우리 교인들의 자녀들, 손주들 가운데에서도 어 이제 수능 시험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래요. 예, 요즘에는 좀 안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예전에 중학교 다닐 때만, 아니야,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이 수능 시험 다음 날 가면 교문 앞에 뭐 붙어 있어요? 엿 붙어 있어요. 왜? 찰싹 달라붙으라고. 그게 프로스메노예요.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도록 아주 찰싹 달라붙은 거. 그냥 어렴풋이 이렇게 저쪽에 있는데 그냥 대충 그래 함께 있기다 요 정도가 아니라 진짜 떨어질래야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을 정도로 찰싹 달라붙은 거예요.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오늘 유난히 여러분들과 저의 거리가 좀 가깝다라는 느낌 안 드세요? 저 뒤에 있더라도 조금은 평소보다 가까워질 거예요. 어제 제 아내와 우리 본당을 이렇게 청소했어요. 교회를 이렇게 청소하는데 제가 어떻게 했냐? 앞자리를 조금씩 당겼지롱. <laughs> 조금 가까워. 아마 아마 한 제가 청소 한 다섯 번만 하잖아요. 장로님 이 앞에서 예배 드릴 수도 있어. 내가 일 센티미터씩 당겨놓을 거야. 그 말이 뭐예요? 여러분, 같은 공간에 있는 게 아니라 보다 더 가까운 것이 은혜의 효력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 찰싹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앞에 무슨 표현이 있어요? 굳건한 마음으로. 이 말이 뭐예요? 간절하게 흔들리지 않고 어떤 일이 있어도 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풀어서 말씀드리면 이런 거예요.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주님께 찰싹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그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라고 가르쳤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안디옥 교회는 복음이 막 전해지지 않은 이방 도시에 세워진 이방인들을 위한 교회였어요. 그 문화가 기독교 문화였을까요? 예수 믿기 편한 문화였을까요? 아니에요. 교회 밖에만 나가면 마귀의 유혹과 죄의 유혹이 수두룩하게 많았던 지역이었어요. 여러분, 그 믿음이 흔들릴 만할 때도 있지 않았겠어요? 시험 들 만할 때도 있지 않았겠어요? 유혹받을 만할 때도 있지 않았겠어요? 그런 그들을 향해서 바나바가 이렇게 가르친 거예요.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일이 있어도 너희는 예수님께 찰싹 달라붙어 있어야 된다 라고 가르쳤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그러한 시대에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이 안에서는요, 우리가 찬송하고 서로가 따뜻한 표정으로 온화한 표정으로 괜찮아라고 말해주고 그럴 수 있어 라고 말해주고 사랑으로 허유 포용해주고 이해해주고 받아주고 용서해주고 이런 공동체지만, 저 문 열고 나아가자마자요, 세상은 여러분들의 지갑 안에 있는 돈 뺏으려고 서로가 아주 그냥 눈에 쌍지불을 켜고 살아가잖아요. 어떻게든 여러분들의 등에 빨대를 꽂아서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쪽쪽 빨려고 아주 애를 쓰고 있고, 내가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살아가기에는 손해볼 만한 것들도 너무 많고 불편해 보일 만한 것도 너무 많고, 또 어때요? 험악한 나그네 인생길을 살아가면서 마귀가 가만히만 있었으면 좋겠는데 우리를 막 여기저기 유혹하고 흔들어대고 넘어지게 하니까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마치 없는 것만 같은 그런 공허한 시간 속을 보내다가 보면 왠지 나의 믿음이 흔들릴 때도 있고 나의 신앙이 포기될 만한 법도 있고, 그렇게 우리는 실족할 뻔하고 넘어질 법한 그런 시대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역시도 동일하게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계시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더라도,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반드시 너희는 예수님께 찰싹 달라붙어 있으라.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하는 모습이 바로 바나바가 가르치고자 했던 그리스도인의 또 하나의 모습임을 믿음으로 받으시면서 날마다 날마다 굳건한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결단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이 참 독특해요. 오늘 본문은 바나바라는 인물이 누구인지를 먼저 소개하지 않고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를 성도들을 향해서 가르쳤던 핵심 메시지를 먼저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나바가 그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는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라고 하면서 이십사 절에 그가 어떠한 사람인지를 소개하고 있어요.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라고 바나바의 모습을 성격을 설명하고 있어요. 이게 뭔 말이에요? 여러분, 모든 사람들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갑자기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바나바가 착한 사람이니까 그가 이렇게 가르쳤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한글 성경이 좀 아쉬운데요. 오늘 계속 헬라어 아는 척해서 죄송해요. 저도 잘 모르는데 그냥 성경 연구하다 보니까 알게 된 거예요. 자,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사이에 우리 한글 성경에는 번역이 안 돼 있는데 헬라어 원문 성경에는 이 사이에 접속사 호티가 들어있어요. 접속사 호티. 그 호티가 뭐냐면 왜냐하면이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왜냐하면을 놓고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했다. 왜냐하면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그런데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세요? 아니, 바나바가 그렇게 가르친 이유가 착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가르쳤다? 이게 뭔 말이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착하다라는 그 단어에 대한 정의를 다시 한번 정립해 놔야 돼요. 그래야 이 본문이 이해가 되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우리가 착하다라고 하는 말을 들었을 때 떠오르는 이미지가 뭐예요? 인격이 좋고 성품이 아주 온화하고 뭔가 그런 성격이 좋은 그런 걸 떠올리게 되어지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착하다라는 말은요, 단순히 성품과 인격에 맞춰서 쓰는 게 아니라 상대방에게 이익을 남겨주는 자에게 쓰는 말이다라는 것으로 여러분들 정립하셔야 이 본문이 이해가 되어져요. 왜냐하면요, 여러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가끔씩 저는 그런 말 듣는데 여러분들도 그런 말 들으시는지 몰라요. 아유, 저 집 양반 사람은 참 착한데 그 보증을 잘못 써가지고 저렇게 그냥 와이프 고생시키고 자식들 고생시키고 살아. 이런 이야기 저만 들어봤나요? 어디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 사람은 참 착한데 가족들이 고생한다? 가족들이 손해를 봤다? 가족들이 피해를 봤다? 여러분, 그거 착한 거예요?
그거 착한 거 아니에요. 고생시키는데 어떻게 착한 사람일 수 있어요? 그들에게 손해를 주고 있는데. 여기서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가끔씩 자녀들이나 또 뭐 후배나 누군가에게 심부름을 시킬 때가 있어요. 우리 자녀로 예를 들어봅시다. 우리가 자녀에게 심부름을 이렇게 시켜봅니다. 그러면 그 심부름을 잘 해온 자녀에게 우리가 뭐라고 칭찬해요? 아이고 우리 아들 착하다. 아이고 우리 딸 착하다 이래요. 여러분 생각해 볼게요. 심부름을 잘하면 인격이 좋은 거예요? 심부름을 잘하면 성격이 좋은 거예요? 인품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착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심부름을 잘하는 아이에게 우리는 왜 착하다라는 칭찬을 하는 거예요? 나의 지시와 말을 잘 들어서 그 행위의 결과가 나에게 이익이 되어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착하다라는 말을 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또 우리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 이 성경에 예수님께서 착하다라고 칭찬하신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그 달란트 비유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두 달란트 남긴 자, 다섯 달란트 남긴 자에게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나의 종에서 착하다라고 칭찬해 주셨어요. 그런데 한 달란트 받아서 땅에 숨겨놓았, 땅에 묻어놓았던 그 사람에게 악하고 게으른 종에서 착하다의 반대 표현을 썼어요. 여러분, 두 달란트 남기고 다섯 달란트 남기면 성품이 좋고 인격이 훌륭한 거고, 한 달란트 받아서 땅에 묻어놓으면 뭐 세상 말로 뭐 성격이 나쁘고 어? 뭐, 뭐 인격이 뭐, 뭐 안 좋은 거예요? 그게 아닌 거예요. 여기서 착하다라는 말이 뭐예요? 그것을 전달하고 지시하고 맡겨준 이들에게 이익을 남겼기 때문에 그것이 착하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익을 남긴 자의 삶을 살아갔던 바나바는요, 안디옥 교회 담임 목사로서 성도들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가르치고 지도합니다. 왜요? 그가 평생의 삶 가운데 굳건한 마음으로 주님께 찰싹 달라붙어 있는 삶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과 교회 공동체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이익을 남기는 삶을 살았기 때문이에요. 자, 한번 볼까요? 여러분, 이십삼 절에 그 바나바가 그도 그렇게 살았고 자신이 가르치는 안디옥 교회 성도들도 그렇게 살기를 원하면서 흔들림 없는 마음으로 어떻게든지 어떠한 상황이든지 주님께 착 달라붙어 있어라. 왜냐하면 바나바는 이익을 남긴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그가 한 예수님께 붙들려 있고 예수님께 접붙임되었을 때 그가 이익을 남긴 사람이 되어서 또 하나의 그 결과가 뭐예요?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흔들림 없이 변함없이 예수님께 붙어있는 그 삶을 통하여 이익의 열매를 맺는 그 삶을 통해 바나바는 그리스도인이 누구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면 성경을 통해서 소개되어져 있는 바나바는요, 하나님 앞에서 교회 공동체에게 얼마나 많은 이익을 남기는 자였는지 모릅니다. 바나바가 등장하는 사도행전 사 장의 모습을 보면 초대교회가 세워질 당시에 그는 자신의 밭을 팔아 그, 그 금액을 사도들의 발 앞에 둡니다. 그리고 성경을 보면 그의 이름이 원래 요셉이었어요. 그런데 사도들이 그에게 바나바라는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러면서 성경에 가로치고 바나바라는 뜻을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라고 적혀 있어요. 여러분, 얼마나 교회 공동체 성도들을 많이 위로해줬고 그 마음을 달래줬기에 사도들이 그 바나바를 향해서 야, 당신은 정말 위로의 사람이군요, 당신은 정말 위로의 아들이군요 라고 했을까요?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바나바를 통해 위로를 받았을까요? 이렇게 바나바가 하나님 앞에서 교회 공동체에게 유익하고 이익을 남기는 살 수 있었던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이에요? 예수님께 착 달라붙어 있었을 때 그를 통해 맺게 되어지는 열매를 통해 하나님께 열매의 영광이 드러나고 교회 공동체에게 이익을 남기는 자의 삶을 살 수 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지금 제가 소개하고 있는 이 바나바의 삶과 바나바의 가르침 가운데 여러분들 떠오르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한 가지 있지 않아요? 그래요. 그 눈빛 너무 좋아요. 여러분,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거든요. 함께 읽을게요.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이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고, 이 말씀을 붙들고 바나바가 살, 살았고 그 바나바가 가르쳤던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바로 이 모습이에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떻게 하라고요? 예수님께 찰싹 달라붙어 있으라고요. 왜? 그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를 통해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리스도인은 바나바가 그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을 수 있도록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을 가르친 비결 중에 하나가 뭐예요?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 그들의 삶을 통해 맺게 되어지는 열매를 바라보면서 세상의 사람들이 야, 저들은 진짜 그리스도인이구나 라고 불리움을 받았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들은 나무 잘 아세요? 나무? 저는 나무를 잘 몰라요. 그냥 제가 봤을 땐 고동색 기둥에 푸르른 이파리가 나오면 다 나무라고 생각해요. 나무, 저 나무 보면서 저 나무는 무슨 나무야? 저 나무는 무슨 나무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보면 참 너무 신기해요. 제가 나무를 얼마나 잘 모르냐면 하루는 어떤 기도원, 기도원을 갔는데 목사님들이랑 기도를 갔는데 어, 이 동네에 신기한 게 지금도 벚꽃이 있네요 이랬어요. 그게 배나무였어요. 배꽃이 폈는데 그걸 보면서 어휴, 여기는 아직도 벚꽃이 이렇게 있네 할 정도로 전 나무의 종류를 잘 몰라요. 나무를 구별하지 못해요. 그런데 그런 저도 그 나무가 뭔 나무인지 알 때가 있어요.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그죠? 난 나무를 몰라요. 근데 배가 맺혀지면 배 열매겠죠. 사과가 맺혀지면 사과나무고 귤이 맺혀지면 귤나무일 거예요. 열매를 보면 그 나무를 저는 알 수 있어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에 맺혀지는 그 축복의 열매, 이익의 열매, 성령의 열매, 믿음의 열매를 맺혀짐을 통하여서 무엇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씀하여 주셨잖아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그 권능을 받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어떻게 증인이 되게 할 건데요? 우리가 예수님께 철썩 달라붙어 있음으로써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 우리의 삶을 통해 맺혀지는 이익의 열매들, 저 그리스도인들과 함께함을 통하여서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다른 이들이 이익과 유익을 맛보게 되면서, 아니 저 사람은 대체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데 이러한 이익을 남기고 이러한 유익을 줄까? 아, 저가 예수를 믿는 자구나. 바로 그것이 오늘 안디옥 교회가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라는 모습에 대한 비결이다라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주영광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굳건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딱 붙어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에 축복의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거예요. 형통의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익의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것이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것이고, 믿음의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 열매를 통해 내가 붙어있는 예수님을 드러내고 증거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에 나의 삶을 보면서 와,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저 사람 그리스도인이구나 라고 비로소 일컬음을 받게 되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주영광의 성도 여러분, 날마다 예수님께 꼭 붙들어 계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본능적으로 붙어 계세요. 본능적으로.
이게 제가 좀 창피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수능, 수능이 끝나고, 수능 시즌이니까 그때 생각이 나는데, 수능이 끝나고 그때 당시에 제 기억에 건국대학교에 무슨 건물 하나를 짓는다고 일용직 그, 그 지원해가지고 한번 가봤어요. 근데 이 표현을 쓰면 이 표현 말고 다른 방법을 몰라가지고 아시바라고 아세요? 아시바? 또 어떻게 또 여자가 또 권사님 또 안다고 또 역시 사람은 알아야 돼요. 지난 주일에, 지난 금요일날 우리 저기 이태환 집사님도 뭐 하나 안 가봤다고 네! 이러더만 그것도 안다고 네 대답 소리가 크요. 사람은 알아야 돼. 근데 그 아시바를 타고 뭐 이렇게 벽을 이렇게 좀 닦는 잡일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높은 곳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높은 곳에 올라가면 사지가 굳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사 층 높이의 창으로 나가서 아시바를 이렇게 올라탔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건물이 흔들려요. 그러면서 아시바를 꼭 붙잡고 있었어요. 그래서 반나절비 줄 테니까 집에 가라 그래가지고 반나절 임금 받고 온 적이 있었는데요. 여러분, 무서우니까 그 아시바를 꼭 잡더라고요. 여러분, 세상이 무서운 줄 알아야 우리 주님께 붙어 있을 수 있어요. 세상이 얼마나 힘든 줄 알아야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세상은 힘들고 세상은 악하고 세상은 어렵거든요. 근데 마귀가 우리를 어떻게 유혹하냐? 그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너의 힘으로 살 수 있어. 너의 방법으로 살 수 있어. 라고 우리를 유혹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가 예수님을 꼭 붙잡아야만 살 수 있는 이 세상에서 안 붙잡아도 살 수 있는 착각을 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깨달아야 돼요. 이 우리의 삶의 그 험악한 나그네 인생길을 깨닫고 나는 날마다 예수님이 필요한 존재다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으면서 날마다 예수님께 철석같이 달라붙어 있으셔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 예수님의 은혜를 통한 아름답고 풍성한 이익과 유익과 축복의 열매를 많이 맺으셔서 그 열매를 통해 예수님을 증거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